콩아, 이거 잊어버렸지? 가, 던져줄게. 자! <laughs>
아, 따끔따끔. 아, 따끔따끔.
미안, 잔디로 던질라 그랬는데.
물고 와.
콩아, 물고 와. <laughs> 일로 와. <laughs> 그거 안 찾았어? 쥐돌이 안 찾았어? 올라가. 콩아, 일로 와. 거기 지지야. 오빠는 지지니까 같이 놀지 마. 일로 와. 오빠 지지니까 놀지 말아줘. 가. 쥐돌이 안 보고 싶었어? 콩아, 저기 가자. 일로 와. 일로 와. 콩아. 아! 콩아. 줘봐. <laughs> 콩, 던져줄게. 콩아, 던져줄게. 던지면 갖고 와. 이거 봐봐. 콩아, 이거 던질게. 자! 응, 갖고 왔어. 또 던져줄게. <laughs> 슈! 오, 더 멀리 던져도 돼?
우리 콩아, 언니하고
이렇게 하면 예쁘지? 콩이 오른손. 아니, 이거 왼손이잖아. 오른손. 그렇지. 왼손. 그렇지. 오른손. <laughs> 왼손. 오른손. 양손.
말 잘 듣네.
<laughs>
<laughs>
양손 하니까 이렇게 양손 동시에.
오른손. 왼손. 오른손. 왼손. 잘했네. 카메라. <laughs> 콩이 안녕. 콩이 안녕. 좀 개 소리 들려가지고. 콩이 빠빠 안녕.